안녕하세요. JU YEON입니다. 오늘은 드로잉에 연결된 내용으로요. 사물을 관찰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 준비했어요. 드로잉은 그림을 그리는 그 자체로서의 행위로 인간의 본능이고요. 누구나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욕구가 잠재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하지만 누구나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나는 재능이 없나 보다 하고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더 잘 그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연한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똑같은 사물을 보고 그려도 사람에 따라 형태가 잘 나오기도 하고 잘 나오지 않는 차이가 무엇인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사물을 관찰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내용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요, 몇 가지 능력이 필요해요. 일단 눈과 손의 협응력을 길러야 하는데요. 이 능력은 contour drawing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멋지게 형태를 그릴 수 없을 거예요. Contour drawing은 사물의 형태보다 눈과 손의 협응력에 주안점을 두고 연습하는 게 좋아요. Contour drawing이 말하자면 그림의 처음이자 끝 그런 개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결국 최종적으로는 다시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그리는 걸 추구하게 된다는 그런 얘긴데요. 에곤 실레 드로잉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형태를 무시하고 본능에만 충실하게 몰입해서 그린 멋진 드로잉. 그래서 에곤 실레 그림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형태를 못 그려서 이렇게 그린 게 아니겠죠? 이렇게 그리는 게 쉬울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이렇게 그리고 싶답니다. 그래서 제가 contour drawing을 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드로잉 연습 과정의 순서를 굳이 정한다면 contour drawing이 제일 먼저 넘어야 할 단계예요. 왜 그런지 이제 아셨을 거예요. 손이 따라가 줘야 그림을 그리고 싶은 욕구가 감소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쉽게 예를 들어보면 어린아이들은 누구나 드로잉을 즐겨요. 기본적인 본능이고 욕구이기 때문에 어릴 때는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어릴 때 막힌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는 시기가 있는데요. 보통 3살 정도가 되면 꽉 막힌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어요. 협응력이 생긴 건데 이때 협응력이 좀 늦은 아이들은 재미를 조금 덜 느끼게 되는데요. 자기 마음대로 잘 그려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혹시 주위에 어린아이가 contour 드로잉 하듯이 사물의 외곽 라인으로 그럴싸한 형태의 그림을 그린다면요. 그 아이는 그림을 잘 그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느 정도 눈과 손의 협응력이 길러졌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도 돼요. 다음은 사물을 관찰하는 능력을 키워야 해요. 그림에 흥미가 있는 아이가 중학교쯤 돼서 미술학원에 가게 되면 제일 먼저 배우는 거예요. 바로 사물을 계측하는 방법인데요. 사물을 평면화시켜서 분해하고 해체하는 거예요. 사물을 관찰하는 태도를 세 가지로 구분해 볼게요. 첫 번째는 그냥 일상적으로 바라보는 거. 두 번째는 사물을 분해해서 보는 거고요. 세 번째는 사물의 구조를 이해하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오늘 강좌는 두 번째 사물을 분해해서 보기, 사실적인 형태를 그리려면 계측을 해서 그려야 하는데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물을 분해해야 합니다. 참고 이미지를 몇 가지 준비했는데요. 무료로 다운받아서 저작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 사이트예요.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라서 자연스러운 사진들이 많더라고요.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첫 번째 계측 방법이에요. 참고한 이미지를 종이에 적당한 위치에 옮겨서 그려야 하겠죠. 인물이 바라보는 방향에 따라 이 사진은 왼쪽을 바라보고 있네요. 요런 이미지는 왼쪽에 공간을 많이 비워두고 그리면 그림이 시원스럽게 느껴집니다. 이런 식으로 앞쪽 시선에 여유를 둬야겠죠. 꽉 막히게 그리지 않도록 주의해요. 왼쪽에 제일 튀어나온 부분과 오른쪽에 제일 튀어나온 부분, 그리고 전체적인 기울기와 덩어리를 측정해서요. 종이에 적당한 위치로 잡아줍니다. 크기를 조금 늘리거나 줄이거나 해서 적당한 위치를 정해요. 사실 눈대중이 중요한데요. 자꾸 계측하다 보면 눈대중이 길러지니까요. 자꾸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저도 contour 드로잉을 할 때 특히 자주 실수를 범하는데요. 다 그리고 나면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던가 위아래 종이 여분의 비율이 맞지 않다던가, 그래서 미리 염두하고 그려야 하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림을 정성스럽게 잘 그렸는데 적당한 위치에 그리지 않으면 좀 낭패겠죠. 두 번째 계측은 가이드를 만들어서 계측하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진짜 정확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제가 슈가를 그릴 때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렸는데요. 가이드를 만들어서 한 칸씩만 위치를 따라 그리면 되니까요. 아주 쉽고 정확한 형태를 그릴 수 있어요. 단 참고사진과 그리고자 하는 종이에 같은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하겠죠. 세 번째는 수직과 수평선을 그어서 계측하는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선을 내려보면 어딘가에 맞닿는 부분이 있어요. 수평으로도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맞닿는 부분의 정보를 알게 돼요. 네 번째, 대상에 연장된 선을 그어 기울기를 측정하는 방법이에요. 얼굴을 그릴 때 특히 기울기가 있는 포즈는요, 눈썹의 기울기가 아주 중요해요. 코의 기울기도 감지해야겠네요. 또 동세가 있는 포즈는 기울기가 동세를 좌지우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울기를 측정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덩어리 또는 면적으로 보기, 말 그대로 면적으로 대상을 분해하는 건데요. 면적의 크기를 비교하면서 계측하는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모델이 허리까지 오는 그림을 그릴 때는요, 이목구비의 정확성보다는 얼굴의 면적, 몸통의 면적으로 계측하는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는 비율로 측정하기. 전신을 그릴 때 머리 크기를 중심으로 몸통과 팔의 길이나 다리의 길이 등 적당한 비율로 대상을 관찰합니다. 일곱 번째는 전체적인 균형감을 인지하기예요. 이 계측은 조금 더 능숙한 계측 방법인데요. 구체적으로 계측하는 방법이 아니라 전체적인 밸런스를 감지해야 하는 방법이에요. 부분적으로 계측을 하다 보면 자칫 큰 흐름이나 밸런스가 깨질 수도 있으니까요. 전체적으로 봐야 합니다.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자꾸 축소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처음부터 잘 되는 건 아니지만요. 자꾸 전체적으로 보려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계측 방법은 그림을 그리면서 끊임없이 눈으로 대상을 관찰하면서 눈으로 재고 또 재는 과정인데요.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눈대중으로 길이나 등분을 하는 능력이 길러지니까요. 자연히 그림을 잘 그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계측 방법을 통해서 저도 사물을 보고 그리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려왔기 때문에 이게 몸에 배어 있어요. 처음엔 조금 어려워도 조금 익숙해지면 자동으로 인지하게 돼요. 사실적인 그림을 그리고자 할 때 또 더 정확한 형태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계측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만 이렇게 대상을 관찰하고 그리는 방법의 한계는 대상을 구조적으로 인지하고 그린 게 아니기 때문에 머릿속에 그린 그림이 남지 않는다는 게 단점이에요. 구조적으로 이해하고 그리는 방법은 제가 일러스트가 되기 위한 연습 방법에서 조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요. 다음번에 다시 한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사물을 계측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더 알찬 내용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